내가 도지사 되면 꼭 이것만 하겠다. 이것만 꼭 해야 되겠다. 뭐 이야기했.
첫째 하나는 지금 <clears throat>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 경북도민들 전체가 가장 관심이 있는 게 그 통합신공항 이전이었어요. 그리고 그게 또 제 고향이에요.
네, 의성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 친척들도 거기에 지금 땅이 묶여가지고 팔지도 못하고 <laughs> 또 많은 분들이 걱정도 많이 하고 또는 아직도 잘못된 정보를 알고 있어서 뭐 저 2030년 되면 비행기 뜬다고 그러면서 또 어떤 어르신은요, 아이고 이 사람아 비행기 그 오만 그 시끄러워 가지고 살겠나 뭐 그래요. 그럼 또 못된 사람이 옆에 자고 있다가 어르신 돌아가시도 비행기 안 뜹니다. <laughs> 돌아가실 때까지. 그걸 못된 놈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죠. 근데 사실은 저는 이 통합신공항 이전 문제는 이제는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됩니다. 대구 경북이 그 협치해서 신공항을 이전하겠다고 했고 군위군까지 대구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경북에서는요, 아니 무슨 계약금도 못 받고 등기 넘겨주는 바보가 어딨냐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예를 들어 공항 이전이 무산됐다 칩시다. 그러면 경북은 땅만 뺏긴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내 고향 의성 사람들하고 군위 사람들은 뭐 어째 됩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전하는 것이 맞거든요. 이전 작업을 지금처럼 자꾸 국민들을 호도하면 안 됩니다. 안 되는 이야기를 되는 것처럼 이야기하면 지도자가 아니죠. 우리는요, 공짜로 옮겨가겠다는데도 협조를 안 해주잖아요. 이게 뭐냐면 정치력 부족이에요. 정치적 리더십을 제대로 갖추고 대안을 제대로 제시했으면 윤석열 정권에서 끝날 문제입니다, 이게. 근데 해결을 아무도 못했잖아요. 광주공항 이전하는 문제는 결국에는 민간공항과 군공항이 있지만 민간공항은 그냥 무안공항으로 비행기가 그냥 이사가는 것뿐이고 군공항 이전 문제인데 우리 대구 경북 신공항, 통합 신공항은 K2가 군위의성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국책사업으로 지금부터 이것을 계속적으로 우리가 정치력을 모아서 국가 사업으로 시작을 해야 되지, 지금 어차피 안 되는 걸로 판명이 난 <clears throat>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계속해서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이 문제를 제가 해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대구공항 이전 문제가 처음 제기될 때 정무수석이었어요. 청와대 정무수석으로서 당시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께 보고를 하고 여러 가지 단계의 방안을 보고를 드리고 그것이 충분히 이 성사될 문제였는데 다시 정치인들이 다른 주장을 하는 바람에 오늘날 이렇게 됐거든요. 그때 당시 처음에는 당연히 여기 전투비행단을 예천 비행장으로 옮기는 거였죠. 그리고 그게 다 결정이 되었는데 더 큰 그 주장이 나오고 그렇게 돼서 지금은 이것을 돌이킬 수가 없고 하루빨리 국책사업으로 진행하는 것, 그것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고 그 문제에 제가 전면에 나설 생각입니다.